시작해 봅시다.
음, 아니요, 이거요.
아니요, 선생님은 이거 먼저 할 거예요.
아니에요. 그래도 안 돼요.
아, 안 돼요. <laughs> 이번엔 선생님 이기고 싶어요. <laughs>
그다음엔 내가 이길 건데요.
어, 진짜요? 짱짱짱.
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.
음.
어!
어, 이번엔 선생님 이겼어요. 그래도 열심히 하셔야 돼요. 완성하셔야 돼요.
랄랄랄랄랄랄.
랄라.
노래 부르느라 못했어.
어, 그랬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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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번엔 선생님이 이겨, 이겨가지고 선생님 비타민 먹고 싶어. <laughs> 안 돼?
안 돼. 내 비타민.
아, 오. 아, 스피드한 권한에. 일단, 아, 두 번째 게임은 선생님 이겨야 될 텐데. <laughs> 그지?